다음은 국도와 고속도로입니다. 지금까지 김광림은 안동이 필요로 하는 안동의 길을 다 뚫었습니다. 안동 영주국도 이천십 년 개통, 용상 신석 외곽순환도로 이천구 년 개통, 수상 신석 이천십 년 개통, 교리 수상 이천십오 년 개통, 용상 교리 이천이십사 년 개통, 안동 길안국도 이천십사 년 개통. 이천십육 년 동해안과 서해안을 연결하는 동서사축 고속도로 개통에 이어 길안 동안동 아이씨까지 연결하는 구간을 이천십구 년에 개통했습니다. 지금 한창 공사를 하고 있는 안동 영덕국도 개량 공사는 이천이십삼 년, 와룡 법전간 도로 확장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개통 예정이며 안동 포항 국도 사 차선 확장은 이천이십오 년 무렵 청송까지 개통될 예정입니다. 이들 노선에 이천이십 년 구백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으며 국회에서 칠십오억 원을 증액했습니다. 공사가 완료되면 안동시 한 바퀴 도는데 삼십 분, 포항까지는 오십 분대로 단축될 것입니다.